아이, 이렇게 소리가 작으면 이렇게 공연 할 맛이 안 나지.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 안녕하시게!
안녕하세요.
나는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찾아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는 선비입니다. 선비 맞죠?
네.
예, 맞습니다. 자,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청평사 공주와 산사뱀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적 중국 원나라 순제의 딸은 매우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있었죠. 어느 날 정을 관리하다가 공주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
에이, 또 사랑 이야기야? 재미가 없구만.
에헤? 그냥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니까 그러네.
그럼 어디 한번 계속 해봐요.
공주에게 첫눈에 반한 날도 아름다운 봄날이었지.
아, 벚꽃이 날리는 봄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꽃사시오, 꽃대사시오, 꽃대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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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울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그리고 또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붉은 붉은 빛난 꽃, 아롱다롱의 꽃. 꽃사시오, 꽃사, 꽃사시오, 꽃사, 꽃대사시오, 꽃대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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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울봉울 맺은 꽃, 숭얼숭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다 핀 꽃, 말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추는 꽃. 꽃사시오, 꽃사, 꽃대사시오, 꽃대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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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이 송이 저 송이 벚꽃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꽃 저꽃 저꽃 이꽃 개나화 보란화. 난초 진초 맹가댕초 작약 목단의 장미화. 꽃사시오, 꽃사, 꽃대사시오, 꽃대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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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사랑의 꽃이로구나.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기다린 가슴을 웅하게 그립던 그대를 만나러 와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기세의 아픔을 짊어지고 저승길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근심 걱정하느라고 세월만 가고 나라 마음 다 늙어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되돌아간다. 정님 따라서 되돌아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간다. 아리랑 고개를 간다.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 시대 가도 송이에.
마음만 쓸리네. 우리님은 부정하게 거위하여 아니오시나 오늘 밤도 야속하게 강바람만 몰아치네 몰아치네. 동해바다 저 멀리 북북 스스는 등대 찬란게는 한국송이에 등대불만 깜빡이네. 우리님은 야속하게 거위하여 아니오시나 오늘 밤도 쓸쓸하게 등대불만 깜빡이네 깜빡이네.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가랑이만 발싹 개노 짖는 개야 청사초름 꿀벌 켜라 우리님 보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지지를 마라 지지를 마라 어머 어머 지지를 마라. 개야 개야 백설개야 개야 개야 백설개야 개야 개야 백설개야 둥지만 바싹 개고 짖는 개야 경매중에 중에 우리 집 친구들 개야 개야 백설개야 개야 개야 백설개야 지지를 마라 지지를 마라 지지를 마라 지지를 마라. 아니, 어떻게 되게 우리만 신난 것 같아. 같이 즐기는 축제인데 말이요. 안 그래요?
맞지, 맞지.
자, 그러면 우리의 마지막 곡 옹헤야는 여러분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고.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철쭉 넘어 옹헤야 외출이란 놈이 옹헤야 보리밭에 옹헤야 알을 낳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10월달에 옹헤야 보리 심어 옹헤야 콩대 섰다 옹헤야 싹이 터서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아이씨고.
2월 3월 옹헤야 뿌리패기 옹헤야 4월 5월 옹헤야 사과 컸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타자 끝에 옹헤야 머슴들이 옹헤야 서로 모여 옹헤야 성당 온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청월보름 옹헤야 달발금방 옹헤야 술 당기기 옹헤야 신경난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 에케 에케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잘 뚜었다 옹헤야.